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둘로 나왔습니다. 이렇게 밭 언저리에 벌써 이렇게 명아주들이, 새순들이 많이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하나 따서 보겠습니다. 잎 모습이고 잎 중앙 또 잎 뒷면에 이렇게 자주빛 밀가루처럼 붙어 있는 것이 있는 이 자주 명아주도 있고 하얀 밀가루처럼 붙어 있는 흰 명아주도 있습니다. 이 명아주는 이렇게 봄철에 부드러운 지상부를 채취를 해서 나물로 해서 먹고 묵나물로도 해서 먹습니다. 그리고 꽃 피기 전에는 지상부를 채취를 해서 약재로 사용합니다. 잠깐 사이에 이렇게 여러 개 이렇게 뽑았습니다. 그런데 이 뿌리는 나물 할 때나 약재로 쓸 때 사용을 안 하고 지상부만 씁니다. 보십시오. 이 명아주 잎 모습입니다. 근데 이 명아주에서 알아둬야 될 부분이 이 자주색 밀가루 부분, 흰색 밀가루처럼 붙어있는 그 가루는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 제거하고 나물로, 묵나물로 해서 먹습니다. 이 제거할 때는 보통 사람들이 깨끗한 물에 여러 번 씻으면 이 분말 가루가 떨어진다고 설명을 하는데, 물론 그렇게도 합니다만은 그러기 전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어떻게 하냐면요, 이 지상부를 채취하고 햇빛에다 잠깐 이렇게 말리면은 이 분말가루가 손으로 비벼서 털어내면은 더 쉽게 털어내집니다. 그런 후에 깨끗한 물에 여러 번 씻습니다. 해서 끓는 물에 데쳐서 찬물에 우려내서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. 그리고 묵나물로 해서 먹기도 하고 된장국에 넣어서 먹기도 합니다. 그리고 꽃 피기 전 지상부를 채취해서 약재로 사용할 때는 말려가지고 15 내지 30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이 명아주는 성질은 평하고 맛은 달고 그 흰색이나 자주색 그 밀가루처럼 붙어있는 그것이 약간의 독성이 있죠. 해서 나물로 드실 때는 햇빛에 살짝 말려 가지고 비벼서 털어내고 깨끗한 물에 여러 번 씻어내고 헹궈내서 그러고 끓는 물에 데친 후에 찬물에 우려낸 후 나물로 해서 드시면 더 안전합니다. 이 명아주는 구리 성분이라든가 비타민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해서 신경통이나 중풍, 고혈압, 심장마비 등에 좋은 효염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가루는 또 피부병을 일으킬 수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고, 명아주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